정력강화를 위한 달리기 운동 방법과 주의할 점 5가지. 달리기는 심혈관 건강 개선, 체중 감소, 스트레스 해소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하며 정력 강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하거나 잘못된 달리기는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1. 적절한 강도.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적절한 강도로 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조깅으로 시작하여 점차 거리와 속도를 늘려나가야 합니다. 너무 힘들게 달리면 오히려 피로 누적, 근육 손상, 호르몬 불균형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심박수를 확인하는 방법. 운동 중 심박수를 측정하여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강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최대 심박수의 60에서 80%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최대 심박수는 220에서 나이를 뺀 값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2. 충분한 휴식. 달리기 운동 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근육을 회복시키고 피로를 풀기 위해 충분히 잠을 자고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휴식 부족은 과도한 스트레스, 피로 누적, 성욕 감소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휴식 시간 계산. 운동 시간과 강도에 따라 휴식 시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가벼운 운동의 경우 1에서 2일, 격렬한 운동의 경우 2에서 3일 정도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3. 수분 섭취. 달리기 운동 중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탈수 증상을 예방하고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물을 자주 마셔야 합니다. 탈수는 피로, 어지러움, 근육 경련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수분 섭취량. 운동 전, 중, 후에 걸쳐 적절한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운동 30분 전에 500ml, 운동 중에는 10분에서 15분마다 200ml, 운동 후에는 500ml 정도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식이 관리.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는 것은 달리기 운동의 효과를 높이고 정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 과일, 채소, 통곡물 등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과도한 음주는 피해야 합니다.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 굴, 생선, 견과류, 아보카도, 토마토, 블루베리 등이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5. 정기적인 검진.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만성 질환이 있는 경우 달리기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전문의와 상담해야 합니다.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적절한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달리기 운동은 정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위의 주의 사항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체력 수준에 맞는 적절한 강도로 달리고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 건강한 식단 관리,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달리기를 즐기시기 바랍니다.